우리 기술을 함께 보면서 대응 전략, 이런 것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이제, 우리 기술 같은 경우는 원전주로 뽑힙니다. 어, 이제, 계측 제어 장비를 얘들이 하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제, 원자력 쪽에서, 이, 뭐, 감시, 뭐, 경보, 이런 제어 시스템이 있어요. 정말 중요하죠, 제어 시스템. 이런 거를 100% 자체 기술로, 이제 좀, 어, 개발해서 공급하는 그런 녀석인데, 우선, 원래는 스몰캡이었어요. 원전도 이제 탈원전 정책 때문에 막 가다가 이제 어쩌어쩌잘 돼가지고 그나마 이제 이번 정부에서도 원전에 대한 어, 중요성 세계적으로도 지금 전기가 모자르니까 독일 같은 경우도 탈원전을 했다가 다시 이제 이걸 폐기했죠 근데 우리나라도 그거를 전처를 밟았어요 참 저번 정권 때가 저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저는 아직도 이해가 안 갑니다 전기는 항상 부족하고 이미 나라 자체에서 있는데 그렇게 근데 경제를 모르는 정치인들이 정권에 앉아 버리면은 결국은 전기세도 다 우리가 메꿔야 되고 그렇죠 아무튼 지금 현재 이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가 10월달에 나토 회의에 참석을 해요 자 나토 회의에 참석을 한다는 거는 굳이 뭐 <laughs> 우리는 대서양 쪽에는 전혀 연관이 없는데도 뭐 아무튼 나토 회원국에서 초청을 받아서 가는데 이게 왜 그러냐니까 나토 쪽이 유럽의이 서유럽 쪽에 싹다 이제 가입이 되어 있죠 중앙 유럽부터 서유럽까지 여기 있는 애들이 이제 중요한 게 러시아가 이제 우크라이나를 친 것처럼 이제 방산과 이제 원자력, 전기가 부족하니까 원자력. 가스를 또 이제 러시아에서 다이렉트로 공급받고 있었는데 이게 또 막혀버리니까 이제 유럽 국가들도 자체적으로 이제 전기를 생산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게또 이제 어, 원전이 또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쪽에 또 강하다 보니까 가성비가 좋아요 우리나라가. 품질 좋고 금액 싸고 하니까 중국산은 싸면 뭐예요? 개박살인데. 가성비 좋은 우리나라에 코를 많이 한다 아무튼 아마 한 다음달 안으로 부각이 크게 될것 같아요 보통 이런 이, 이벤트가 있을때 그전으로 해가지고 한두달정도 어, 빠르면 세달 미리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우리 기술 같은 경우도 원자력 쪽에서 대장으로 바로 움직인 녀석이다 보니까 어, 슈팅이 제대로 나오죠 자 그러면은 지금 봤을 때 이 기관들도 그렇고, 외인들도 그렇고, 뭐 최근에 들어왔어요, 외인 같은 경우. 다 팔았다가. 이전에는 엄청 팔아졌겠죠. 그러다가 다시 한번 더, 어좀 싸지니까 담는 그런 모습 보이고. 투시는 이제 더 이상 안 들어올 것 같이 이제 수급이 보이고. 아직 연기금도 어느 정도 물량 남아있고. 근데 원전 같은 경우는 우리 이 나라에서 평가하는 것보다 해외에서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어요. 그리고 기, 우리 개인 분들 같은 경우도 이제 원전 하면은 이제 G2 파워가 아니라 우리 기술을 사야 된다 라는 게좀 바뀌었기 때문에 인식이 이제 원전 때문에 바로 그냥 올려요. 개인 분들. 그래서 슈팅이 좀잘 나오는 편이죠. 아무튼간에 방산도 그렇고 원전도 그렇고 분명히 뜰 수밖에 없는 테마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어, 이전부터 제가 우리가 지금 하반기에 노려야 될 테마는 방산, 원전, 2차전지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상반기에 안 갔던 테마들이요. 하반기에 엄청 갑니다. 이게 플러스, 뭐, 우주항공이나. 분명히 재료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재료를 시장에서 아직 적용이 안 됐기 때문에 지금까지 재료는 나왔는데 안 가는 것들만 찾아서 지금 사놓으면요. 여러분들 하반기에 돈 어마어마하게 벌 거예요. 정말. 이거 항상 테마를 잘 생각하셔야 된다 뭐 실적 좋고 뭐 공부 많이 하지 마세요 재무제표 요새 본다고 해서 돈 버는 시대가 아닙니다 옛날이야 뭐 가치평가도 통하고 했는데 지금 가치평가가 정말로 안 통해요 회사가 망하지 않을 뿐이지 언제 오를지 몰라요 진짜 뭐 기다릴 거예요 물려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어, 테마 순서만 잘 우리가 파악하면 돈을 벌수 있다 이건 말씀드리고 어, 아무튼 우리 기술 지금 여기서 어, 그대로 가면은 또 신고가까지 갈수 있겠죠? 만약에 2200원 무너지면은 일단은 손절하세요. 그리고 한 2000원 정도 되면 다시 한번더 담으시고. 이런 식으로 가셔야지 바로 뭐 그냥 여기서 태워서 방치해버리면 또안 돼요. 이런 박스권 또한번 나와버리면 골 때린 상황입니다. 그래서 항상 손절가 목표가 목표가는 거의 그러면 한 2700원 정도 잡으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뭐 항상 제가 영상 올릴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시간이 좀 넉넉하신 분들은 영상을 집중해주세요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완성이 되었고 두 달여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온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심지어 머신러닝이라고 들어보셨을 분들은 들어보셨을 텐데 AI가 어, 매일매일 학습을 해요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종목을 포착을 어, 잘 하다가도 갑자기 또 손해가 나요 그러면 또다시 얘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은 다시 시장 흐름을 파악해서 어, 또다시 수익을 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걸 왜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뭐 채널 시청해 주셔서 저에게 영상 수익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주시고 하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싹다 제공할 테니까 미리 뭐 비용 걱정 이런 거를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플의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 이거 보이시죠? 종목. 그리고 종목들. 어, 종목 화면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도 한눈에 볼수 있고, a i 와 금융공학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 실시간으로 볼수 있고, 심지어 알람까지 온다. 어, 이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우선은 이 어플을 설치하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어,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필요 없고, 그냥 어, 플레이스토어 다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받는 거 아시죠? 플레이스토어라고 여기에 등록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다들 어플 설치해 보셨죠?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어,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 구하셔서 어, 그냥 와이파이 키고 이용 부탁드리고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주식 닥터라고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어, 초록색 바탕 아이콘 나올 거예요. 클릭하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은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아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PC 버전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거 사용하시면 되니까 그 PC 버전 제가 뒤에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자 이렇게 해서 다운받으셔서 프로그램 열기를 하면 됩니다 어플을 어플 실행하시면 되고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이에요 그쵸 오른쪽 위에 여기 보시면은 로그, 로그인 로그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은 딱 이렇게 아이디 비밀번호 쓰라고 나옵니다 그냥 간단히 회원가입하기, 여기 가입하기 버튼 누르시죠? 보이시죠? 이거 누르신 다음에 간단히 회원가입하신다고 하신 다음에 아이디, 비밀번호 써서 로그인을 하시면은 바로 이제부터 종목 알림, 어, 급등주도 받을 수 있고 종목 분석도 다할수 있는 그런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종목 추천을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 설명 드릴 건데 그 전에 제가 이 어플을 개발을 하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게 있어요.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 검색 키워드 입력해주세요. 바로 메인화면에 바로 나와요. 여기 누르시면요. 바로 이런 식으로 종목 입력하라고 나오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궁금한 종목, 여기에 입력을 하면 바로 밑에 나올 거예요. 자, 손가락으로 그냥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화면이 나오냐. 자, 사진 보시죠. 실시간 수급 동향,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과 기간이 얼마나 매수를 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이시면은 이제 종목 포인트 딱 여기 보니 있거든요 여기 종목 포인트 자 보이시죠 여기 종목 포인트가 있는데 어 여기 이제 레이팅 포인트 자 여기 두 개가 있어요 이제 인플로우 포인트라고 이게 뭐냐면은 이제 레이팅 플로우 포인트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장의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어, 상승할 확률이 얼마냐 어, 이런 걸좀 표시하는 거고 밑에 어, 인플로우 포인트 같은 경우는 수급이에요 수급 결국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수급이 필수적인데 현재 수급을 볼때 상승 확률이 얼마냐 이런 걸 표기해주고 이거 두 개를 종합해서 얘가 상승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를 바로 표기를 어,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 혹은 관심 있는 종목을 분석할 때 앞으로도 이상 네이버 이런 거 검색하다가 이상한 정보 들어가지고 괜히 피해 보지 마시고 정말 냉정하게 종목을 판단해서 사셔서 매매를 하신 다음에 수익을 보시길 바랄게요. 이것만 봐도 이 종목의 힘이 강한지 약한지 이런 거다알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보시면은 이제 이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 이런 거다볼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이 테마 안에서도 유사한 종목을 볼수 있습니다. 포스 콜링스와 유사한 테마의 종목을 또 이렇게 나열해 줘요. 그러면은 이걸 보고 분명히 얘는 오르고 있는데 분명히 다음 2차 테마들이 오를 거 아니에요? 바로 이걸 보고 얼마 안 오른 거 바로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어떻게 돼요? 폭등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잡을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어떤 종목이 상승할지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가 한층 더 편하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맨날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종목 찾고 이런 시간을 허비하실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어 설명해 드릴 건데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모닝 파워랑 돌격대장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먼저 모닝 파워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것 같아요. 시초가에서 돌파하는 종목들, 어 이런 장 초반에서 9시 9시 10분 사이에 나오는 게어 여기 나오는 종목들인데 어 지금 보시면은 이제 KBI 메탈 같은 경우도 모닝 파워로 들어가 있어서 바로 얘가 포착한 다음에 어디까지 올라갔냐. 그러니까 얘가 장 처음 시작할 때가 아니라. 적 제일 시가상 금액이 아니라 이, 이 주식닥터가 포착했을 때 그때부터 퍼센트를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상승하다가 어제 수은 몰린다 바로 알람 을 띄어요 들어가라고 그래서 바로 이렇게 수익이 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시면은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 이렇게 알려주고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구독자분들께는 모르니까 절대 걱정 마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돌격대장이에요. 흔히 말하는 이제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어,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VI, 자, VI가 걸릴, 어, 발동할 확률이 가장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10% 이상 수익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들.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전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보통 주식을 좀 하다 보니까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많은 거 가장 활발한 거 아실 거예요 그렇죠 ai도 그거를 이제 알고 학습을 계속 하다 보니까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 아무튼, 어, 이렇게 제가 좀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고, 이제 뭐 이런 걱정하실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 은 핸드폰으로 다른 거못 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어플이 AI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포착하면 알아서 여러분들 휴대폰 알람으로 즉시, 즉시 이렇게 어, 종목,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라고 알람을 띄워줘요. 그냥 업무 하시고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이 울린다 하면 바로 종목 나오고 바로 들어가서 하면 되겠죠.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못낼일 그런 일이 없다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어 짱짱하게 어 우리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 분들 사용해 보셔야 겠죠 어 기능 소개는 간단해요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고 어, 간혹 가다가 문의 하시는게 이거 유료 아니냐 결국 나중에 어, 그런 분들이 있는데, 마이 페이지 들어가면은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을 다운받은 날짜가 동시에 찍히는데, 주식닥터 이거 보니까 뭐 자동 결제 아니야? 하는 고객들, 고객분들이 있었어요. 어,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은 없어요. 그냥 무료로 사용하세요. 이런 거다 무시하고. 여러분 뭐 따로 이 결제 시스템 등록하는 것도 없고, 자동으로 플레이 스토어 이런 결제되는 거 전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기간 만료된 분들은, 어, 어플 그 고객센터 1대1 문의란이 있어요. 1대1 문의. 여기에다가 저한테, 어, 저 어플 만료 다 됐다. 기간 좀 넣어주세요 하면 제가 바로 기간 넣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아시겠죠? 어, 모두, 우리 모두 이 어플 이용해서라도 좀 많은 분들이 전 돈을 벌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가 되는 날까지 저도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